카밀 요즘 착취 카밀이 그렇게 핫하다며. 한 번도 안 만나봤는데 착취 카밀 최근에 나오겠네. 정복자 카밀보다는 어려울 것 같긴 한데 확실히 후반에 힘이 좀 빠지겠지만. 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정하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개새끼가. 리신이 뭘로 시작했는지 모르겠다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 애들 시작한 것 같기도 한데
눈도 깜짝 안 한다. 그 전진.
불안불안한데 우리 애들. 일단 Q를 안 찍었기 때문에 딜교환 한번 하고 사려야 돼요. 더블 Q가 없어서.
진영을 무너뜨려라.
더블 Q다.
전진.
으! 라인도 박혔다 이제. <laughs> 카밀 풀 썼나요? 안 썼나요? 시청자 찬스. 오케이. 씨에스 차이 왜 이렇게 많이 나냐?
불격! 비열한 놈들. 전진! 예! 데마시아를 위하여.
잡자. 어? 내가 어그로가 아니네? 어, 죽었다 이거. <laughs> 점프를 써버리네. 볼배 좋은데?
학살 중입니다.
다 끝났다. 이제는 카밀이 저한테 버틸 수가 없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다이브 계속 치면 돼 이제. 시음 미읍 비읍 뭡니까? 아, 술 먹방? 어, 당분간, 아, 당분간 안 하는 건 아닌데 내가 한 이틀 굶었으면 해도 돼요. 근데 지금 내가 오늘 아침 먹어가지고 안, 안 하려고.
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제압되었습니다.
저희가 너무 늦게 뺐는데.
포탑을 파괴.
그러면 잘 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 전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을만하다.
학살 중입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리신이 좀 크네. 아니 난 다이아 사에서 이렇게 못 벗어나겠지? 그 가렌 안 하는 계정 있는데 다이아 이까지는 찍었었는데 지금 예티가 돼버렸어 이제.
데마시아를 위하여.
다 잡을만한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 미드 가렌 요즘 별로 안 좋아. 그 후픽으로만 좋아요. 그러니까 우리 팀 미드랑 듀오일 때 가능한 얘기야 거의. 선픽으로 가렌 고르면 루, 미드 루시안이나 아지르 조이 이런 거 나오면 힘들지.
내가 승리에 서겠다.
가렌이랑 뭐 제이스 이런 거? 제이스는 좀 그렇고 에이피 챔프 같이 되는 거 뭐 있지? swap 같이 가능한 거.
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.
럼블? 뭐 그런 거랑 같이 듀오하기 좋아요. 라이즈는 똥챔 같긴 합니다 지금. 실제로 내가 몇 번 해봤는데도 별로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.
전진!
못 잡겠지 이건? 아니 <clears throat> 궁 없어서 못 잡겠다.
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
학살 중입니다.
그러면 타워를 미는 걸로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올롬은 없습니다 지금. 포션 하나 먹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 없어서 다이브는 좀 힘들 것 같고. 타워까지는 밀만 하겠다.
제압되었습니다.
진영을 무너뜨려라! 우리가 곧 정의다.
저 티어에서 근데 미드 가렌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. 왜냐면은 탈론 같은 거 많이 나오지 않나요?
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저 티어에서? 카타리나랑 피즈 이런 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희망을 전파하리라.
지금 잘 컸잖아. 아니 bottom 왜 이렇게 다, 다 당해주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상체 다 이겨놨는데 짜증나게 하네 저거. 정글 다 털어. 나 주냐?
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.
뭐 있는데?
를 믿어라.
아, 늦었다 이거.
진영을 무너뜨려라.
가렌으로 레넥 상대법은 정복자를 들고 일 레벨에 좀 세게 나가시, 이, 이, 이 찍고 좀 세게 나가시다가 라인 한번 박히면은 그때부터 당겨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무튼 라인 밀면 안 좋아요. 밀면은 킬각 나와. 레넥톤이 이를 두 번 쓴다? 앞으로? 그러면 가렌이 조금 힘들어요. 위험합니다. 위험. 힘들다기보다는. 레넥 궁 쓰고 이제 가렌은 레넥톤 원콤 못 내기 때문에.
정의로 심판하겠다.
볼리베어 오면은, 아니 볼리베어래. 조이 왔구나.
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음, 볼리베어 상대해본 적은 요즘은 안 해봤어. 옛날에 비해서 지금 더 어려워지긴 했을 건데 당연히 사람들 잘해줘가지고 일단 만나보진 않았네요. 최근에. 한 달 전 좀 안 될라나? 조이가 잘하는데 너무 잘 죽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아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개새끼가.
학살 중입니다.
뭐야 이 새끼. 아, 그거 왜 터뜨렸어 이 개새끼야.
되었습니다.
아, 이 세나 미친 새끼. 바론 가겠네. 아, 참씨.
처치했습니다.
바론 먹고 집 가자. 아, 이거 살짝 핑.
Top try. Carry.